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결국은 교회 때문이지요. 디모데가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물론 바울이 직접 가서 디모데를 만나서 이 목회에 좋은 조언을 주면 좋겠지만 아마도 갑작스럽게 갈 수 없는 사정이 생겼고 그 때문에 급하게 편지로라도 어떻게든 도움을 주어야 되었기에 지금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이죠. 14절, 15절이 바로 그 얘기죠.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즉 바울에게 생긴 갑작스러운 일 때문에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급하게라도 이 편지를 써서 디모데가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금 이 편지를 쓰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도대체 디모데를 통해 에베소 교회를 어떤 모습으로 세워가기를 원했을까요? 바울이 생각하는 교회다운 교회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바울은 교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합니다. 15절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이 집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라고 이어서 말씀을 하시죠.
교회의 본질을 설명하는 여러 비유 가운데 아마도 신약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표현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표현일 겁니다. 그리고 아마 그 다음으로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집이라는 표현일 겁니다. 오이코스입니다. 이 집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모두 그 아버지의 자녀들이죠. 자녀된 우리 사이의 관계는 형제요, 자매들이요, 가족인 것이죠. 예수님은 이 집의 맏아들이 되십니다. 히브리서 3장 4절에 이 집을 지으신 이는 만물을 지으시니 곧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6절에는 그리스도는 이 집을 맡아 다스리는 맏아들이라, 그렇게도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의 집의 맏아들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형제가 되는데요. 히브리서 2장 11절에 이 예수님은 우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 형제라는 것이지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요. 그만큼 예수님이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셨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늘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시는 어떤 한 장로님은요, 교회에서 대표 기도를 하실 때 꼭 그렇게 시작하신대요. 오, 나의 맏형 되신 예수님이시여. 그렇게 서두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맏형 되신 예수님. 대단히 어색하죠. 그런데 또한 대단히 성경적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말씀은 단지 촌수에 관한 얘기가 아니죠. 맏형이고 우리는 둘째, 셋째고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집 안에서 그리스도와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과는 정말 주님의 피로 하나 된 한 형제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주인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에 흘러들어와서 이 교회 안에 아름다운 가족의 공동체의 사랑이 흘러넘칩니다. 교회 안에 흘러넘치는 이 사랑이 또한 이웃에게로 흘러가야겠죠. 우리 성도교회가 이렇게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맏형이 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의 피로 한 형제 자매가 된 믿음의 한 가족을 이룰 수 있고 그 아름다운 사랑의 가정, 사랑이 넘치는 가족 공동체가 바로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한 가족처럼 매일 얼굴을 보면서 대화하고 식사하고 그렇게 신뢰관계를 형성해 가지는 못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번에 우리 송장로님 일을 겪으면서 믿음의 가족 안에 한 형제에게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내일처럼 염려해주고 걱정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리고 그 상황이 어떤지 궁금해하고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야, 우리 정말 믿음 안에 한 가족 맞구나, 우리가 정말 이렇게 친밀했구나 하는 생각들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우리 맏아들 도영이가 군대 갈 때 우리 온 성도들이 마치 우리 집 아들이 군대 가는 것처럼, 본인의 집 아들이 군대 가는 것처럼 그렇게 군대 가는 도영이에게 힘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야, 우리 도영이 내가 키운 자식이 아니라 우리 송도교회가 키운 송도교회의 아들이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송도교회를 여러분의 영적인 집이라 여겨주십시오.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을 나의 영적인 형제 자매 한 가족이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맏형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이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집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가족의 일원이 되어서 서로 더 관심과 사랑으로 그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교회라고 하는 집은 진리라고 하는 터 위에 진리의 기둥을 세워서 만들어지는 집이라는 것입니다. 15절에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터는 기둥을 받쳐주지요. 그 기둥은 이제 지붕을 받쳐서 집의 모양이 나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를 받쳐주는 터는 바로 진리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기둥은 역시 진리입니다. 그 진리는 곧 말씀을 의미하는 거겠죠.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아버지의 말씀이 곧 진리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진리로 터를 닦는 것이고 진리의 기둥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성도들이 진리의 터를 닦고 진리의 기둥을 세우면서 진리 안에 영적으로 끊임없이 성장해 가는 것, 이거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육신의 가정에서도 가장 중요한 일은 아마 먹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함께 가족 안에서 먹고 마시고 대화 나누면서 그렇게 한 가족의 끈끈한 정을 형성하게 됩니다. 또 그 음식을 먹으면서 식구들이 같이 자라게 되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우려면 그 교회가 밥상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물론 이때 밥상 공동체 할 때 육신의 양식을 먹으며 성도들이 교제를 나눈 것도 포함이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요즘 같은 이 코로나 시국에서는 밥상 공동체를 고집했다가는 코로나 확산의 또 주범이 될 수도 있고 이미 그런 교회들이 또 많이 있죠. 중요한 것은 함께 음식의 교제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영적인 교제, 영적인 양식을 먹고 마시고 교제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교회는 영적인 양식을 나눔으로 성도들이 진리의 터를 닦고 또 진리의 기둥을 세우며 그 위에 안전하게 성장해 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배를 통해 주시는 말씀을 먹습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이 말씀을 먹으면서 함께 건강해지고 함께 성장해 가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직접 모여서 제자 훈련을 하거나 성경 공부를 한다면 그 역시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진리의 터를 세우고 진리의 기둥을 세우며 성장해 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에베소서를 50독 하는 일을 우리가 지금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일이 있을 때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는 거죠. 에베소서를 50독 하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께 말씀을 먹으면서 우리는 함께 공동의 밥상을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를 그냥 그냥 이렇게 읽지 마시고 마치 음식을 씹고 음식을 삼키고 그 음식을 소화시키듯이 그렇게 에베소서를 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50번이나 반복해서 읽는 거, 여러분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평생에 에베소서를 이렇게 많이 읽을 기회가 있겠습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그럴 일이 잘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귀한 특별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렇게 한 권의 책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그 속에서 읽다 보면은요, 정말 성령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데 전에는 안 보이던 말씀이 계속 반복해서 읽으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야, 에베소서에 이런 말씀이 있었구나. 그전에는 전혀 궁금하지도 않고 그냥 읽으면 스쳐 지나쳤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이게 무슨 뜻일까 궁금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때부터 궁금한 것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연구하시기 바랍니다. 짧은 말씀, 6장밖에 안 되는 말씀을 4달 동안 읽잖아요. 쉬엄쉬엄 읽으라는 것이 아니라 읽으면서 공부하면서 단어도 찾아보고 또 여러 가지 관련된 자료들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연구하면, 그리고 묵상하면서 읽으면 그 말씀을 잘근잘근 씹게 되고 그 잘근잘근 씹은 말씀이 내 위 속에 들어가서 소화되면 비로소 그 말씀이 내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교회가 에베소서 50독을 통해 진리의 터를 닦고 말씀의 기둥을 든든히 세우면 우리 인생의 어떤 환난 풍파, 교회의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교회가 든든히 서게 되고 우리 성도들 흔들림 없는 믿음 가운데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잘 먹고 진리의 터를 닦고 기둥을 세워서 튼튼한 교회, 튼튼한 믿음, 튼튼한 신앙을 가졌다면 이제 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진리의 핵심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예수님에 대해 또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에 이 에너지를 쏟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인 것이죠. 16절 말씀에 보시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여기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라고 말할 때 이 경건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비밀을 몰라서 방황하고 있는 것이죠. 세속적이고 또 타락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비밀로만 있던 예수님이 누구신지 내가 믿어진 것입니다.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깜짝 놀랄 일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믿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구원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희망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그는 성령님에 의해서 인정되시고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그가 이 땅에 왜 오셨는지가 분명해졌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죠. 이것을 성령님과 또 천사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증거해 주시고 누구든지 믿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는 이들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 고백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죠. 그 주님이 지금 영광 가운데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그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모든 믿는 자들의 경배의 대상이 되시고 찬송의 대상이 되시고 예배의 대상이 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16절 말씀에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하면서 그 이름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게 되고 이 세상 한가운데서 그 예수님을 향한 찬송이 울려 퍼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온 땅에 가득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교회를 통해 이 마지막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 나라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영적 대가족으로 여기고 진리의 말씀을 잘 먹고 소화해서 진리의 터 위에 진리의 기둥같이 든든한 일꾼으로 서서 넘치는 활력, 넘치는 말씀의 능력으로 예수 이름을 온 땅에 증거해서 믿지 않는 자들의 입에서 주님을 찬송하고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 날이 온 땅 가운데 이루어질 때까지 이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가족의 한 형제요 자매라 말씀하셨습니다. 늘 우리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온 성도들이 이 거룩한 가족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사랑으로 성장하게 해 주옵소서. 진리의 터를 닦고 진리의 기둥 위에 든든히 서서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세워져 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소화시키면서 그 말씀해 주시는 활력과 능력으로 여전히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놀라운 경건의 비밀을 선포하고 온 세상 가운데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그래서 모든 사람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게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 충실히 감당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